햇살이 따사롭게 비추고 있습니다. 오늘 낮 동안 기온이 크게 올라서 마치 초여름을 연상케 하겠는데요. 오늘 서울의 최고 기온이 이십육 도, 고양 이십칠 도 안팎으로 다소 덥게까지 느껴지겠습니다. 다만 해가 지고 저녁이 되면 공기가 금세 쌀쌀해지겠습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에 대비할 수 있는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공기가 탁합니다. 대기가 정체하면서 먼지가 쌓인 건데요. 지금 안성이 육십팔, 인천 중구가 육십사 마이크로그램으로 나쁨 단계 띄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과 인천, 경기 남부 지역은 일평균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유지하겠습니다. 오늘 고기압의 영향으로 하늘 자체는 대체로 맑게 드러나겠습니다. 최고 기온을 보시면 대전 이십오 도, 광주 이십육 도, 대구 이십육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구름만 낀 날씨가 예상되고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